안녕하세요. 회계사 이정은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JobKeeper Payment 세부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JobKeeper Payment 시작일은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부터고요. 피피티가 잘못되어 있는데, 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칠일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 받으실 수 있는 날짜는 오월 첫째 주부터 해당되고요. 이 주마다 STP payroll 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기간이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가 첫 번째 기간이에요. 그래서 일주일에 또는 이 주에 한 번씩 STP 하셨던 분들은 괜찮지만 한 달에 한 번 payroll 하셨던 분들은 지금부터 반드시 이 주에 한 번씩 하셔야 돼요. 비즈니스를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이후에 잠정적으로 닫으신 분들, 사업 운영을 하지 않아서 직원들이 이제 출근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사월 십이일 전에 JobKeeper 받을 직원들에게 첫 번째 pay 천오백 불 gross죠. 빼기 세금 하신 net wage를 지급을 하셔야 오월 첫째 주에 JobKeeper 지원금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소득이 불규칙하거나 뭐 또한 뭐 전년도와 비교하실 수 없는 이번에 시작한 비즈니스라면은 ATO에서 추가적인 정보를 요청해서 판단할 것이고요. 어, 예를 들어 이번 달에는 소득이 삼십 퍼센트 감소하지 않았는데 다음 달부터는 감소되거나 또는 아예 닫을 거라고 예상하시는 분들은 ATO에서 가이드라인을 제공해서 제공할 거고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은 소득이 삼십 퍼센트까지는 떨어지지 않았는데 오월 달부터는 감소했다 하시면은 오월 달에 신청하실 수 있으세요. JobKeeper Payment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칠일까지 pay가 되기 때문에 소득 테스트에서 소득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사업체들은 구월 이십칠일 전에 언제든지 신청이 가능하세요. 직원이 이 주에 원래 천오백 불 이하로 주급을 받는 경우에는 천오백 불 gross로 pay 하셔야 합니다. 만약 사월 십사일 전에 천오백 불 미만을 pay하셨다면은 사, 사월 십사일 전에 그 나머지를 top-up pay 하셔가지고 gross 급여가 천오백 불이 되도록 맞춰주셔야 돼요. 직원이 이 주에 받는 주급이 천오백 불이 원래 넘었었다 하시는 분들은 고용주는 천오백 불까지 지원을 받으시는 것이고요. 추가적인 금액은 고용주가 부담을 하셔야 돼요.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에 잠정적으로 사업체를 닫으신 고용주들께서도 JobKeeper를 받을 직원이 있다면 back pay로 천오백 불 마이너스 세금 지급하셔서, 어, STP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JobKeeper Payment는 먼저 직원들에게 급여를 pay한 다음에 나중에 에이티오에서 받는 방식이기 때문에 지금 먼저 pay를 하셔야 돼요. 현금이 지금 당장에 돌지 않아서 힘드신 고용주들은 은행하고 소액 대출에 대해서 상의해보라는 권유가 있습니다. Parental Leave Pay 또는 Dad and Partner Pay를 받으시는 경우에는 JobKeeper Payment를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최근에 비즈니스를 take over 하시면서 기존의 캐주얼 직원들을 새로운 고용주가 고용했을 경우에는 그 캐주얼 직원들이 총 예전 고용주와 새로운 고용주와 같이 합, 일하신 기간이 합산으로 이천이십 년 삼월 일 일자로 십이 개월이 넘는다면 JobKeeper 지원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파트너십의 경우 안타깝지만 둘 중 한 명의 파트너만 JobKeeper Payment 받으실 수 있으세요. 트러스트의 수혜자일 경우, beneficiary일 경우에는 어, 수혜자가 임금이 아닌 수익만 분배받았다면은 단 한 명의 수혜자만 JobKeeper Payment 받으실 수 있고요. 임금으로 받아왔던 수혜자가 있다면 그 수혜자 또한 JobKeeper Payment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그동안 wage를 받아오지 않았던 디렉터들은 단 한 명의 디렉터만 JobKeeper Payment 받으실 수 있는데요. 만약 그동안 wage를 받아왔던 디렉터라면 모두 JobKeeper 지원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배당금으로 임금을 지급하는 경우에 단 한 명의 주주, shareholder만 JobKeeper Payment 받으실 수 있고요. 기존의 견습생, 실습생 지원금을 받던 고용주가 JobKeeper Payment를 같은 견습생 또는 실습생한테 신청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사월 일 일부터 견습생, 실습생 wage subsidy는 받지 못할 것입니다. 피피티에는 나와 있지 않은데 몇 가지 더 언급을 드리자면 투자용 부동산의 그 렌탈 소득은 있었는데 따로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건물주들은 JobKeeper Payment 받으시지 못하시지만 그동안 에이비엔을 가지고 사, 자, 사업자 등록을 하고 부동산 렌탈 소득을 신고하셨던 분들은 JobKeeper Payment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본인이 에이비엔을 등록한 사업자이지만 동시에 다른 곳에서 직원으로 일하시고 있는 분들은 단 한 군데에서만 JobKeeper 받으실 수 있는데요. 소득은 여러 군데에서 동시에 같이 받으실 수 있으세요. 지금까지 발표된 JobKeeper에 대한 세부적인 사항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추가적인 업데이트가 있으면 신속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회계사 이정은이었고요. 영상에 대한 질문, 피드백 남겨주시면 저희가 발전하는 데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